흠, 하나만 묻자. 거들먹거리면서 미행하는 게 네가 여자를 꼬시는 방법이야. 벌써 시스템 시간 삼십 분째잖아.
정확히는 사십오 분째야. 즐거운 시간은 항상 순식간에 지나가는 법이지. 안 그래?
어머, 공작새. 정말 예쁜 눈동자를 가졌구나. 치가냐에서 왔어?
하나 더 알려줄까? 이를테면 내가 애북인 사람이라는 건 말이야.
음, 내 눈이 너보다 덜 예쁠지는 몰라도 앞은 보이거든. 이 우주의 치가냐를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? 타고난 사기꾼, 좀도둑, 사교계의 꽃이자. 겉과 속이 다르기로는 명실상부하지. 음, 넌 꿈보다 맨홀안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. 아, 마침 저기 맨홀이 있네. 어서 가봐.
뭐라는 거야? 난 음침한 곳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고. 그보단 좋은 꿈 쪽이 훨씬 어울리지. 경박하고 허영적이고 겉만 번지르르 하니까. 그리고 여긴 비도 안 오잖아. 난 연약한 몸이라 비바람에 취약하거든.
쓸데없는 소리 말고 이만 돌아가봐, 공작새. 우린 바보가 아니라 우인이라고. 컴퍼니 앞잡이 놈들과 친구 놀이 따위 할 생각은 추호도 없어.
오, 진심이야? 지금껏 단 한 명의 컴퍼니 친구도 사귀어 본 적이 없어?
내가 페나코니의 역사를 모를 것 같아? 너희의 유치한 사내 정치질에 휘말릴 생각 없어.
우인, 네가 초대에 응한 이상 너도 별 수 없을걸? 모든 걸 잃기 전에 빨리 편을 선택하는 게 좋을 거야.
자신만만해 보이네. 가족의 닭날개 소년을 완전히 사로잡은 모양이지? 대체 어떻게 한 거야, 공작새? 옷을 홀딱 벗은 채로 석고대죄하고. 컴퍼니는 절대 페나코니를 노리지 않을게 라며 약속이라도 했어? 친구라? 관두자고. 너희는 다른 사람을 칩으로 여길 뿐이잖아.
칩이 뭐 어때서? 놀이판에서 손해를 보지 않는 건 오직 칩뿐이야. 봐! 기억의 정원과 은하열차 친구들은 똑똑하게도 그 이치를 알고 있다고.
똑똑한 사람이라면 애초에 놀이판에 가담하지 않겠지. 어때? 내가 더 똑똑하지? 잘 들어, 공작새. 너도 술집에 초대를 받았잖아. 가면의 우인을 동료로 삼고 싶어? 좋아. 그럼 웃음신의 목적이 뭘지 머리를 좀 굴려봐. 조언 하나 해줄까? 그 누구도 설득할 수 없다면 말 없는 자랑 친구를 맺는 게 어때? 적어도 반박은 안 할 거 아니야! <laughs> 그럼 안녕!
고마워. 말 없는 자와 친구 맺기라. 네 조언 명심할게. 음. 골치 아프게 됐네. 아무래도 다시 가족을 만나봐야겠어.